다시 열두 번째 보조사제를 찍을 것 같긴 해요. 저는 그 작품이 어 그래도 좀 사람들이 많이 사랑해줘서 제가 또 앞으로 영화를 계속 만들 수 있었기 때문에 다시 열두 번째 보조사를 찍을 것 같은데 더 잘 찍겠죠. 그래도 이, 이 연출이라는 것 자체가 저는 후천적이라 생각하거든요. 근데 그때 제, 저 때 약간 순수함 그게 좀 있어요. 그 막 하려고 했던, <laughs> 성공했는지 모르겠지만 하려고 했던 그런 순수함이 있어서 또 저거보다 더 재밌게 찍을 수 있을까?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영화는 좀 생물 같은 거라서. 아니, 뭐 사실 만들 때는 막 이 영화가 오컬트라라고 막 생각은 하진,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사실 오컬트라는 장르가 있지도 않았고 그냥 좀 안 보던 거 보여주자는 식으로 해서 이렇게 뭔가 오컬트 영화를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은 한 번도 한 적이 없고, 제가 좀 몰두하고 있는 작업은 뭐 신비주의라든가 뭐 좀 그런 그로테스크한 그런 것들, 그로테스크한 좀 종교적인 그런 부분들, 그런 것들에 관심이 좀 많아서 그런 거를 하다 보니까 이런 장르를 좀 규정을 할 수 없어서 그 오컬트라는 말로 이렇게 좀 된 것 같아요. 예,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 예. 사실은 그냥 기본적으로 세계관 자체, 영화의 분위기라든가 세계관 자체는 좀 음습하고 사람이 좀 어, 시커먼 데를 보고 싶은 욕망들이 누구나 다 있다고 생각해. 뭐 크기야 다를 수 있지만 뭔가 이 시커먼 거를 보고 싶어하는 그런 비밀스러운 걸 보고 싶어하는 욕망은 누구나 다 있다고 생각하는데, 어, 그런 영화에 유독 좀 너무 무겁거나 그런 우울한 캐릭터가 들어가면 그거는 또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더라고요. 즐겨라 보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좀 오히려 세계관은 좀 그렇게 짜고 캐릭터들은 어 조금 어 관객과 좀 가까운, 그래야지 사람들이 이 사람한테 기대서 이 어두운 세계로 같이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어 들, 들어서 캐릭터들을 좀 밝게 짜, 그 세계관과는 다르게 좀 캐릭터들은 조금 더 현실적이고 어 좀 그렇게 좀 재미, 좀 제, 뭐라고나 할까, 좀 톤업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 음.
일삼학번 전문사 어, 영화과 어, 예, 그 장재현 감독이고요. 어, 저는 졸업을 못했습니다. 졸업을 못했고.
지금 제 기억으로는 그 당시 감독님이 이 작품을 만들 당시에 사실 단편을 만들어서 그 단편이 잘 돼서 장편 감독으로까지 데뷔 기회를 얻는 이런 어떤 그 과정을 걷는, 소위 말하는 데뷔의 과정을 걷는 이런 경우가 사실 제 기억으로는 감독님이 거의 마지막 세대라고 기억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감독님 이후 세대는 또 산업이 굉장히 많이 바뀌고 한국 경제가 또 많이 바뀌고 이러면서 특히나 이제 또 코로나를 맞이하면서 지금 더 많이 바뀌어버렸죠. 그래서 사실 단편을 아무리 잘 만든다 하더라도 그 단편이 장편을 만드는 어떤 기회로까지 연결되는 어떤 상상 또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한다는 것은 또 감독님 안에 그만큼의 어떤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 장르에 대한 또 이 작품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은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. 이 부분은 어떠신가요? 어떠셨나요?
어, 솔직히 말해서 확신이 별로 없었어요. 왜냐하면 정말 세트 지어놓고 진짜 돈 몇백만 원 들여서 세트 지어놓고 아 이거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걱정도 되고 진짜 희대의 망작 나오는 거 아닌가 뭐 아니면 돈데 막 그런 걱정도 좀 되고 배우들도 그렇고 스태프도 그렇고 그때 처음 이렇게 처음 보는 장면들과 막 대사들이나 이런 게 많았어서 되게 두려웠었어요. 그래서 그냥 찍는 중간에 어, 뭐 코믹으로 바꾸자, 그냥 좀 이상하게 그냥 B급 코미디로 바꾸자 막 그런 얘기도 있었고 막 그래서 사실 막 감독이 저는 막 확신을 갖고 만든다는 건 좀 다 뻥인 것 같고 솔직히 말해서 그냥 항상 불안해 하면서 만들다 보면 어느 결과물이 나오는 것 같아요.
음. 음.
근데 이제 그, 그 어차피 좀 차갑게 생각하는 거, 좀 차갑게 생각을 많이 해서 좀 좋은 선택을 하게 되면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고 좀 감정에 휘둘려서 좀 좋지 않은 경우, 결국 감독은 선택하는 직업이거든요.
음.
감정에 휘말려서 좀, 어, 좀 냉정하지 못하면 좀 뭐 좋지 않은 결과물이 나오고 그런 것 같, 같습니다. 예.
제가 학교에서 수업 들을 때 이창동 선생님 수업에서 선생님이 해주셨던, 감독님이 해주셨던 얘기인데, 어, 좋은 감독은 첫 현장에서 스태프들에게 동의를, 그러니까 인기를 얻으려고 노력하지 않는다. 오히려 현장에서 욕을 얻어먹는 감독이 더 좋은 영화를 찍을 수 있는 어떤 가능성이 있다. 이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었어요. 그래서 지금 그 얘기가 또 생각이 나면서 감독님 말씀하고 또 굉장히 깊게 연결되어 있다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.
그렇죠. 이찬호 감독님 말씀대로 그러려면 이게 두 종류인데 크게는 크게 보면 두 종류 같은데 잘 듣는 사람, 저는 좀 이찬동 감독님이랑 좀 반대편에 있긴 해요.
아직 경험이 부족해서 그런지 저는 항상 베테랑 스텝이랑 하거든요.
음,
제일 비싼, <laughs> 비싼 스텝이랑 해요. 배우들도 경험 많은 배우들이랑 하려고 하고, 그래서 많이 들으려고 해요.
음,
그래서 많이 듣다 보면 듣고 내가 좋은 것만 선택할 수 있는 여유만 가진다면 되게 현장이 되게 수월해지고 저한테 아주 많은 걸 얘기를 더 많이 해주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좀 즐기려고 하는 편이고, 두 번째는 좀 더, 좀 더 저처럼 심지가 좀 약하지 않은 좀 강한 사람들이면 또 다른 방법이 있죠. 그게 약간 흡혈적인 방법인데, 이 사람의 재능들을 나올 때까지 계속 하는 그런 스타일도 있고, 이건 좀 방식이 다른 방식인 것 같긴 해요.
음.
예, 그래서 아무튼 감독이란 직책 자체가 저는 좀 많이 듣는 직업이라고 생각하면 좀 편해지는 드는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제가.
네, 감사합니다. 질문 받아볼까요? 네.
다음 작품에서 종교가 또 등장한다면 어떤 종교를 다루고 싶으신지가 궁금합니다.
차기작은 제가 뱀파이어 영화를 쓰고 있는데, 그거는 사람들은 잘 모를 건데 동방정교회라고 있어요. 그 러시아 카톨릭, 러시아 카톨릭이 있는데 한국의 마포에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한 이 년 전부터 격주로 이제 주일날 가서 성찬 예배를 하는데, 곧 그 베이스와 이 뱀파이어 세계관이 가장 잘, 가장 동유럽 쪽이어서 가장 잘 어울려요. 그래서 거기에서 나오는 또 뭐, 거기에 있는 또 그들만의 이 어떠한 신비주의와 그런 이콘과 그런 비잔티움적인 그런 요소들이 영화의 세계관을 이루게 해서 사람들한테 좀, 어, 접근할 때 그런 신비주의로 접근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런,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 음. 참 후배들, 후배들이니까 그, 어, 그 아니면 선생님들, 뭐 동네 선, 선생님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, 그, 어, 크게 근원적인 얘기와 좀 아주 좀 실천적인 얘기 두 개를 좀 해드리면, 그 그냥 도움이 되면 되는 거고 안 되면 그냥 흘리시면 되는데, 저는 지금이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. 예. 왜냐하면 영화 산업이 늙었어요. 그래서 새로운 피가 분명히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그걸 알지만 두려워서 실천을 못하는 게 지금 충무로의, 지금 충무로의 지금 현재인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래서 충, 참 뭐라 그럴까, 제가 영화판에 거의 십 년 이상을 몸에 달고 있으면서 들은 느낌이, 굉장히 공정한 산업이에요. 이 산업은 잘하면 무조건 성공해요. 잘하면. 대신에 어물쩡하게 애매하게 할 바에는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. 확실하게 끝까지 가주는 그런 패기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중요한 거는 메타인지력인 것 같습니다. 자기가 만들고 싶은 영화 만들지 마세요. 보고 싶은 영화를 만드시고. 이게 진짜 되게 같은 것 같지만 꽤 다르거든요. 내 심장을 잘 이해를 하시는 게 그게 좀 제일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, 그 다음에 좀 근원적인 이야기는 어, 저도 지금 막 열심히 일하고 나름대로 어, 뭐 이름이 있는 감독이지만 매일 일어나서 불안해 죽겠거든요. 다음 작품 망하면 어떡하지? 다음 시나리오 너무 안 좋으면 어떡하지? 배우들이 안 하면 어떡하지? 만들었는데 진짜 안 찍으면 못하면 어떡하지? 매일 걱정이고 진짜 불안해 죽겠어요. 그리고 없던 이명까지 생기고 힘들어. 되게 힘들거든요. 근데 웃긴 게 판사가 된 친구, 의사가 된 친구 만나도 맨날 부동산 걱정 얘기하고 애들 걱정하고 다, 다 사는 게 힘들더라고. 그래서 저도 불안하거든요. 근데 여러분도 불안한 거니까 그 불안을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죽을 때까지 갖고 다녀야 되는, 뭘 하든 영화를 하든 영화를 안 하든 그 불안을 어쩔 수 없이 갖고 다니는 게 지금 서울에 사는 사람들의 불행이지 않을까. 아무튼 너무 불안해해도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어, 여러분 좀 후배들 어, 행복하, 행복했으면 좋겠고 어, 어, 저도 많이 응원하겠습니다. 그리고 시월 십육일 날 미산생 영화제 개막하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어, 제 차기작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우선 평소에 좋아하던 감독님인데 너무 이렇게 좋은 말씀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어, 굉장히 좋았고 예상했던 것보다 더 도움되는 말씀 많이 해주신 것 같아서 어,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오랜만에 영화도 다시 봐서 재밌었습니다.
저는 어, 수업에서 검은사제들 분석도 <laughs> 했을 정도로 검은 사제들을 좋아하는데 그 감독님 뵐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어, 특히 약간 후배들에게 솔직하게 <laughs> 말씀해 주셔서 너무 너무 좋았고요. 뭔가 최근에 본 지브이 중에 제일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.
제가 사실 이제 삼십 대, 서른한, 서른하나인데, 구십오 년생이라 서른하나인데 학교에 들어오고 나니까 너무 잘하고 반짝반짝한 친구들이 많고 사실 되게 대단하신 분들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좀 많이 위축되고 내가 진짜 재능이 있는 걸까 의심을 많이 하게 됐었는데, 음, 장 감독님도 그렇고 언제나 오시는 분들이 늘 말씀하시는 거는 끝까지 하라는 말씀이셨거든요. 그래서 저도 지금은 아무것도 안 보이고 좀 어두컴컴하지만 계속 버티고 하다 보면은 언젠가 저도 저의 엄마의 길을 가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꼭 포기하지 마라는 문구를 적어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